돼? 보여?
예, 보여.
오케이. 자, 얘가 중근을 가졌으면 좋겠대. 반의 제곱해도 돼. 자, 다시 다시 다시. 야, 여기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반의 제곱이 구면 되는 거지.
예.
반은 이, 이가 날아가면서 이 엔 마이너스 일이고 반의 제곱이 구다. 근데 저걸 전개하지 않고 난 풀었으면 좋겠어. 난 전개가 싫거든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전개하기 싫어? 제곱 풀고 싶어?
암, 암산들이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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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이거 선생님 시키는 거 있잖아.
풀마 루트.
그렇지. 뿔마 루트 씌워라. 이 엔 마이너스 일은 뿔마 루트 씌워라는데 루트 구는 삼으로 뿅 하고 나오겠지? 전개하는 건 뻘짓이잖아. 힘들잖아. 그치? 최대한 하지 말아야지. 그럼 이 엠은 일 뿔마 삼 맞아요?
예.
그러면 m은 이분의 일 뿔마 삼 맞아요?
예.
자, 얘를요 다시 써보자면요. 이분의 일 플러스 삼이라는 i랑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있는 거, 아니, 빼기 삼이 있는 거죠? 정리합시다.
이, 말.
이랑 이랑 마일이 답인데 양수를 구해보라니까 답은 이로 마무리만 해주면 되는 거죠? 뿔마 루트 씌워라 기억하시고.